안녕하세요. 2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광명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일직동 광명역써밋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98억보다 22.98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써밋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6억보다 22.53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써밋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6억보다 22.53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파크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75억보다 21.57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안동 광명 두산위브트레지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42억보다 21.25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안동 주공 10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52억보다 20.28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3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써밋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6억보다 20.9% 저렴한 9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써밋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6억보다 20.9% 저렴한 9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유-플래닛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88억보다 20.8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하동 휴먼시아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3억보다 20.05% 저렴한 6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센트럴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42억보다 19.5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써밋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6억보다 18.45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센트럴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78억보다 17.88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광명동 광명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6억보다 17.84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광명동 광명중앙하이츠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8억보다 17.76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광명동 광명중앙하이츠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8억보다 17.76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파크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75억보다 17.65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하동 광명역세권 휴먼시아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08억보다 17.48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하동 휴먼시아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11억보다 17.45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파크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47억보다 17.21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16억보다 17.04% 저렴한 7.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유-플래닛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88억보다 17.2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하동 휴먼시아 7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88억보다 17.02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억보다 16.67% 저렴한 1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억보다 16.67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광명동 광명한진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억보다 16.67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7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하동 휴먼시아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96억보다 16.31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철산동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6.44억보다 16.21% 저렴한 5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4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일직동 광명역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9.76억보다 16.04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하동 신촌휴먼시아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0.6억보다 16.04% 저렴한 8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